자, 9월학평 21번 문제 가도록 할게요. 자, 어구 의미, 밑줄 친 어구 의미로 출제가 됐던 문제입니다. 약간 까다로울 수도 있는 문제지만 하나씩 하나씩 본문 독해 가도록 할게요. 자, 저는 믿습니다. I believe. 자, I believe 다음에 보통 나오는 접속사 that 생략이 많이 되죠. 자, the second decade of this new century입니다. 이번 새로운 세기의 두 번째 10년은요. 벌써 매우 다릅니다. 라고 사람들은 믿고 있대요. 저는 이 새로운 세계의 두 번째 10년은 이미 매우 다르다고 믿고 있습니다. 라고 가고 있어요. 자, there are. 물론 있습니다. Still millions of people. 수백만의 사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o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식 들어가겠죠. 자, 어떤 수백만의 사람들인가 봤더니 equate. equate 하면은 또 equate A with B라고 해서 A와 B를 동일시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자, success, 성공이라고 하는 걸요. money and power. 돈과 어떤 권력, 힘 이런 거로 동일시하는 많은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대요. 그렇죠? 주변에 뭐 많이 그렇죠. 그렇죠? 성공하면 보통 돈이 많이 벌고요. 그리고 권력, 힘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니까 그렇게 되겠죠? 하여튼 성공이라고 하는 걸 돈과 권력과 동일시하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는데 대쉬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대쉬라고 하는 건 다시 한번 추가 설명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who가 나오기 때문에 역시 앞에 나오는 people에 대한 추가적인 보충 설명이 들어가요. 자, 어떤 사람들인가 또 봤더니 be determined to, 무엇 무엇을 결심하다라고 하는 숙어예요. 무엇을 결심했느냐? Never get off입니다. 자, 내리지 않는 거죠. That treadmill. treadmill 하면은 러닝머신이요. 자, 그런 러닝머신에서 내리지 않기로 결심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that treadmill. 어떤 treadmill일까요? 그죠? 계속해서 뛰는 거니까 돈과 권력을 향해서 열심히 아주 열심히 일하는 그런 상황을 표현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뭐에도 불구하고 그런 비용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in terms of 어떤 관점에서 그들의 행복이라던가 관계라던가 행복이라는 관점에서 이런 비용들, 그렇죠? 행복, 뭐 well 행복, 뭐 행복, 웰빙, 관계 이런 거를 이제 소비할 수도 있는 거죠. 성공을 위해서. 이런 관점, 행복과 관계와 happy라고 하는 관점에서의 이런 비용에도 불구하고 그런 성공을 향한 어떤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에서 내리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 말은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성공이라고 하는 걸 하기 위해서 수백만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전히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대요. 그 다음에 looking for라고 하는 ing가 나옵니다. 명사 뒤에 ing 역시 수식이죠. Desperately 아주 필사적으로 looking for 찾고 있는 겁니다. 뭘 찾느냐? The next promotion. promotion 하면 홍보 혹은 승진. 여기 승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의 승진을 필사적으로 찾는 수백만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the next promotion과 동급의 표현이 뭐라고 나오냐면은 the next million dollar payday입니다. payday면 월급날이잖아요. 수백만 달러에 해당하는 월급날. 둘 다 뭡니까? 승진과 수백만 달러라고 하는 월급이기 때문에 역시 물질적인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물질적인 성공을 필사적으로 찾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데 앞에 나와 있는 the next promotion과 the next million dollar payday가 뭔가 봤더니만 이런 녀석이래요. They believe, 그들이 믿기에 앞에 나와 있는 the next promotion과 million dollar payday가 주어입니다. will에 이러한 것들이 그들의 long, long이 보통 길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욕구하다, 갈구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to로 많이 씁니다. 어떤 욕구를 만족시키는 건가 봤더니 feel better예요. feel better가 뭡니까? 더 좋게 느끼는 거죠. 뭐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더 좋게 느끼려고 하는 욕구 아니면 silence입니다. silence 침묵시키는 거죠. 입 다물게 만드는 겁니다. 그들의 불만족을 침묵시켜 주고자 하는 욕구를 만족시킨다라고 믿고 있는 이 next promotion과 million dollar payday라는 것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대요. 뭐죠? 역시 물질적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수식하는 구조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쵸? looking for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million dollar 꾸미고 있고요. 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앞에 나오는 프로모션과 million dollar payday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런 관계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는 이 looking for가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이 looking의 형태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현재 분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that이죠. 그렇죠? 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앞에 나오는 프로모션과 payday를 꾸미는데 문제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이 payday와 프로모션이 뒤에 나오는 will satisfy의 주어라는 거예요. 수업 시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believe라든가 say라든가 think라고 하는 거 that절을 쓰는데 that절의 주어가 선행사로 나가는 경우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that절의 주어가 튀어나가기 때문에 마치 they believe가 뭐한 것처럼 삽입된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해석을 쉽게 하는 방법은 they believe 그냥 지우시면 돼요. 그냥 payday that will satisfy라고 바로 수식하는 구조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 즉 그들의 욕구를 만족시켜 주게 될 승진과 수백만 달러짜리의 월급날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반전이 나와요. 서구 사회라던가 emerging economies입니다. emerging이라는 거는 막 나타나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보통 emerging economy 하면은 신흥 경제 국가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서구 사회, 선진국입니다. 등장하는, 즉 신흥 경제 국가 양쪽 모두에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존재하고 있대요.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recognize입니다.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알고 있느냐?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 뭐래요? 막다른 길이라는 거죠. 앞에 나와 있는 성공이라고 하는 이 런닝머신에 내리지 않으려는 사람들, 그 자기의 모든 것들을 희생해서 얻으려고 하는 물질적인 어떤 성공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 이어 결국은 막다른 길이라고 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하자면 that절이 또 나옵니다. 이 that절이라고 하는 건요, 여기 나온 that 있죠. 이렇게 연결된다 보시면 돼요. 요 these are all dead ends에 대한 추가 설명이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막다른 길이라는 게 뭔가 봤더니 이미 그 사람들은요, 뭘 쫓고 있는 거야? 이미 부셔져 버린 꿈을 쫓고 있다는 거죠. 즉 뭡니까? 물질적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지만 결국 그거는 별 볼 일 없는 거라는 겁니다. 인생 무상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같다라는 거죠. 이 두 개가 같다. 추가 설명을 통해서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That. 이 that 굉장히 특이한데 이 that 처음엔 저도요, 이게 주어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접속사 that으로 봤어요. 근데 접속사 that으로 보기엔 그냥 딸랑 하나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that is, 그냥 즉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여기 that의 정체는 뭐 접속사일 수도 있겠지만 접속사로 쓰여서 문장을 이끌기에는 딸랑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뭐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하시기에는 그냥 that is, 그냥 즉이다라고 그냥 이해해 주시기 편할 것 같아요. 즉 우리는 대답을 찾을 수 없대요. 어디에서 대답을 찾을 수 없느냐? 현재 성공이라고 하는 어떤 유일한, 그죠? 현재 정의만으로는, 성공에 대한 정의만으로는 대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거트루드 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예전에 이렇게 오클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했대요. 즉 그곳에는 그것이 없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성공에 대한 현재 정의만으로는 the answer. 즉 우리가 성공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고 성공이란 도대체 뭐냐? 성공을 위해서 과연 이렇게 많은 것들 희생할 필요가 있느냐? 이 성공에 대한 우리가 추구가 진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느냐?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찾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there is no there there를 이제 물었는데 성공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없다는 거죠. 이 no there 없다라는 거죠. 거기에는 거기가 없다. 즉 우리가 성공, 요 there는 그걸 보시면 돼요. 성공을 위해서 우리 막 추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막 추구한 끝에 결국 가봤더니 우리가 목표로 했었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오클랜드라고 하는 게 일종의 이 거트루드 스테인이 자기 고향이라고 하는 건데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시인이거든요. 이 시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왔는데 뭔가 이렇게 추구하기 위해서 뭔가 자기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많은 것을 희생하고 정말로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 막상 나이가 들고 와보니까 제가 추구했던 게 없다는 거죠. 즉 인생 무상이라는 걸 느꼈다라고 하는 걸 말하기 위해서 There is no there there이라는 구문을 얘기했었습니다. 자, 이 21번의 글의 주제는 굉장히 간단하죠. 기존에 대한 정의를 반박한 겁니다. 그죠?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성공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생각해 보니까 아닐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21번 지문이 끝나고 있습니다.